야간근로수당 지금부터 구십 초 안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. 야간근로수당이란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 일한 시간에 대해 통상시급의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는 수당입니다. 예를 들어 통상시급이 일만 삼십 원이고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네 시간을 일했다면 추가로 받는 야간수당은 일만 삼십 원 곱하기 사 시간 곱하기 영 점 오에서 이만 육십 원입니다. 총 받는 돈은 기본급 사만 백이십 원과 야간수당 이만 육십 원을 더한 육만 백팔십 원이 됩니다. 야간근로수당은 아무 사업장에서나 다 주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상시근로자 오 인 이상 사업장은 의무 지급. 하지만 오 인 미만은 근로계약서에 약정이 있어야만 받을 수 있어요. 또 주의할 점. 연장근로나 휴일근로랑 야간근로가 겹치면 수당도 중복 적용됩니다. 야간근로와 연장근로를 합쳐서 통상시급의 백 퍼센트 추가해야 합니다. 그리고 여성 임산부나 미성년자는 야간 근무 시 별도 동의나 인가가 필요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. 야간근로수당은 내 권리입니다. 정확한 시급 계산하고 근로계약 내용 꼼꼼히 챙기세요. 건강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